자유통일을 이루어내야 합니다. 자, 우리 가수님 어디 가셨어요? 가수님은 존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저는 박선희입니다.
아니, 내가 저작권도 안 내고 이 노래를 내가 제일 많이 이용하는데 저작권 드릴까요?
네. 아니요, 아니요.
안 줘도 돼요?
네.
아, 근데 어떻게 그렇게 노래를 잘하고, 나도 노래 잘하는데 말이야, 꺾기를 너무나 잘하는 거야.
고맙습니다.
이제 가수님이 광화문을 살려내었어.
감사합니다.
이게 주제가 되었거든요. 주제가가.
네, 고맙습니다.
한번 불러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 시대의 최고의 선지자 전광훈 목사님께 여러분 큰 박수 한번 올립시다. 고맙습니다. 최고의 애국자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 다시 한번 박수 올립시다.
음악 주세요. 열불난다. 그래요.
열불난다.
열불난다.
천불난다.
천불이 난다.
우라통이 터진다.
우라통이 터져 죽겠다.
조상님이 피땀 흘려 모아놓은 재산이 산산조각 거들나고 있구나.
하!
더 이상은 못 참겠다.
못 참겠다.
모두 함께 뭉치자.
지자.
사랑하는 젊은이들아 정신
바짝 차려라.
나라가 위태롭다. 태극기를 들어라, 태극기를 들어라. 우리들이 이긴다 애국 동지여.
잘한다. 나라를 살려낸다. 나훈아보다 더 낫다. 나훈아보다 더 나. 그렇지. 우와.
그래요.
열불난다 천불난다
천불이 나요.
우라통이
터진다.
조상님이 피땀 흘려 모아놓은 재산이 산산조각 거들나고 있구나. 더 이상은 못 참겠다. 모두 함께 뭉치자.
뭉쳐보자.
사랑하는 젊은이들아 정신 바짝 차려라. 나라가 위태롭다. 태극기를 들어라, 태극기를 들어라. 우리들이 이긴다 애국 동지여. 태극기를 들어라, 태극기를 들어라. 우리들이 이긴다 애국 동지여. 맞습니다.
조나단 목사님 만든 영상을 한번 보면서 이제 대한민국은 혁명을 완성했습니다.
네. 우리가 이겼습니다.
그렇죠. 자, 음악을 주세요. 와, 그렇지. 그래요.
열불난다 천불난다 우라통이 터진다. 조상님이 피땀 흘려 모아놓은 재산이 산산조각 거들나고 있구나.
어휴. 그렇습니다.
더 이상은 못 참겠다. 모두 함께 뭉치자. 사랑하는 젊은이들아
정신 바짝 차려라.
반과적 작태를 일삼는 사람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나라가 위태롭다.
이 나라를 지켜내야 합니다.
태극기를 태극기를 들어라.
들어라. 들어요.
우리들이 이긴다 애국 동지여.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해. 대한민국을 살려낸다. 오, 그래요.
열불난다 천불난다 우라통이 터진다.
우라통이 터져.
조상님이 피땀 흘려 모아놓은 재산이 산산조각 거들나고 있구나.
그렇지. 그렇습니다.
더 이상은 못 참겠다. 모두 함께 뭉치자. 사랑하는 젊은이들아 정신 바짝 차려라.
문재인은 대통령에서 탄핵한다.
나라가 위태롭다. 태극기를 들어라. 태극기를 들어라. 우리들이 이긴다 애국 동지여. 태극기를 들어라.
들어라.
태극기를 들어라.
들어요.
우리들이 이긴다 애국 동지여.
앵콜!
내나이가어때서?
그거 할 줄 알아요?
네, 내나이가어때서 하면 갑시다.
그래요?
네.
이야, 그렇지. 가보자. 그렇고 말고.
좋다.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
하나, 둘, 셋, 야, 야, 야.
야야야. 내나이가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나이가 없어.
하나, 둘, 셋, 넷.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나의 첫사랑.
이야 첫사랑이야.
하나, 둘, 셋, 넷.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호!
애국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애국하기 딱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야, 야, 야.
야야야 내 나이가 어쩌라고.
애국에 나이가 있나요?
나이가 없어.
둘, 셋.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첫사랑, 첫사랑이야 여러분들이.
하나, 둘, 셋, 넷.
눈물이 나네요.
내
내 나이가 어때서 애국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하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애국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애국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가자.
십오야 밝은 둥근 다리 둥실둥실둥실 떠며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아가씨 마음 좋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산돌이가 부르는 사랑의 노래 저 빠지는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이쁜 이 마음. 십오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둥실 떠오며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잘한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부르는 사랑의 노래 저 빠지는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이쁜 이 마음.
한돈이가
빨간 둥근 나비 둥실둥실 둥실
십오야 밝은 둥근 나비 둥실둥실둥실거리며 설레는 마음 다시 마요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삼돌이가 부는 사랑의 노래
빠지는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이쁜 이 마음 두근두근 이쁜 이 마음.
두근두근 이쁜 이 마음.
이야.